안녕하세요. 창성가구의 송사장입니다. 우리 이벤트 일 등 하신 고객님께 테이블 배송 가는 날인데요. 박 이사님과 장 과장님이 물건 싣고 이동해서 만나기로 했어요. 배송하는 과정이랑 우리 고객님 인터뷰랑 하려고 합니다. 근데 좀 테이블 미리 준비해놨으면 더 빨리 배송을 했을 텐데, 그래도 고객님이 원하시는 색상이랑 이런 거 한번 여쭤보고 살려고 하다 보니까 좀 늦었거든요. 기다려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가는 과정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일 등 고객님을 위해서 박수 한번 쳐드리고 저희 이제 배송 과정 한번 보시죠.
네.
아유, 됐습니다. 아.
댁에 도착했습니다.
<laughs> 앞에 요거 뭔가요, 요거?
얘가 아파요.
<laughs>
그래서 얘를 껴놓으면 안 아파요.
아, 알아.
자세세자.
아,
못 보시지? 아니, 이게 이천인데 거의 한 십칠 인승 이상 되면 이천사백까지는 그냥 쉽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네.
모양을 한번 보시겠어요? 시트리랑 달라진 거 보세요.
아, 네. 감사합니다.
네, 여기가 어디죠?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해주셨는데 다행히 서울 근교로 나왔어요.
아, 축하드리고 일단
네, 감사합니다.
이벤트 참여해 주셨는데 어떻게 또 알고 해주셨는지.
네. 그냥 인스타그램만 하고 있는데 떴더라고요.
음, 음. 아,
그래서 마침 식탁도 사야 되고 무조건 바나나 우유 준다니까 그거라도 하나 받아 먹자라는 식으로 해서 유튜브도 구독하고 댓글도 예뻐요 이렇게만 했는데 당첨됐더라고요.
네네. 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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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
네.
저희 주작 아닙니다. <laughs>
저희가 딱 들고 와가지고 이렇게 열었을 때 어떠셨어요?
네.
아, 보인다.
진짜 너무 예쁘다. 색깔을 너무 잘 고른 것 같아요.
관심. 네.
인테리어는 좀 관심이 있어요.
음, 네.
왜냐면은 이사 오면서 다 리모델링 하면서 왔기 때문에 잘 꾸미고 싶고 그런 게 되게 많아가지고 약간 네네네네.
네. 예. 화이트랑 그레이 쪽으로 지금 거의 맞추셔서 하긴 했는데 나무 테이블이 하나 있으니까
네. 아, 너무 좋아요. <laughs>
원목 테이블 이번에 한번 써보시고 혹시 주변에 좀 자랑 좀 하셨어요?
네. 자랑 되게 많이 했고 저희 엄마도 식구가 많아가지고 바꿔야 된다고 막 하셨거든요.
<laughs>
그러니까 한번 오늘 물어봐 달라고.
원래 사이즈는 뭐 이 정도면 괜찮으셨어요? 천팔백.
육 인 가족이니까 이 정도면은 괜찮은 거 아닌가요?
우드슬랩이 고를 때 크기에 대한 부분이 항상 좀 어려움이나 좀 그런 게 있어요.
맞아요. 네.
헷갈리는 게 있거든요.
제가 아까 정리해놓은 영상이 있습니다.
봤어요.
아, 잘 보셨네요.
네, 요즘, 요즘 너무 잘 보고 있어요.
<laughs> 감사드립니다.
들어가서.
아, 저희 이제 이벤트 일 등 당첨자님한테까지 다 배송 완료했습니다. 이번에 저희 오백 명까지 하는 이벤트 했는데도 많이 참여해주셨는데요. 곧 천 명 되면 천 명 이벤트 또 가요. 그, 그때도 언제나 창성가구의 혜자스러운 이벤트, 경매 이벤트 하고요. 경매 다섯 가지 이벤트씩 매일매일 할 겁니다. 천 원부터 시작해서 천 원씩 올라가는 이벤트니까 많이들 참여해주시고요. 그리고 실시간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뽑아서 몇 분 더 선물을 드려야 될 거예요. 선물은 지금 사실 내 마음속엔 정해져 있고, 이제 매달 첫 번째 주 월요일 여섯 시 삼십 분 고정입니다.
아, 아. 저희는 본사로 출근 다시 해야죠.
<laughs> 아, 뭐야, 다 한 거 아니었어?
구독?
좋아요.
Right now. <laughs> 이벤트 참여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엔 더 재밌는 이벤트 준비해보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이벤트만 참여하시고 이 구독을 취소하신 분들이 계세요. 서운해. 유지해주세요. 유지. 재밌는 영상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. 혹시 아직도 구독과 알람 설정 안 하신 분 계신가요? 지금 바로 구독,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.